아, 맞아. 얘들 뭐 하기로 했지?
아, 쟤네 아침
네, egg in hell.
이름만 헬이고 헤븐이겠네.
아빠 아침도 좀 해주지.
아, 야, 저렇게 밝은 표정으로.
그러게.
자, 성준이 내려와요.
시계 맞춰.
성준이 내려와야죠.
그렇지.
성준아.
안 되는데. 안 되는데.
성준아 일어나야지.
아, 일어나야지.
아, 이게. 어? 9시. 아니, 9시가 약속 시간인 거죠? 30분 전에 깼는데 9시까지 잔 거야.
이래서 마음을 주면 안 돼요.
그래.
준 듯 만 듯 해야지.
그래.
에? 이미 뭐 알았다 이거 아니에요. 마음을.
어머 어머.
변수가 생기겠네.
말차 좋아해. 말차하고 콩가루.
너의 시간이 있네.
새우 맛있어? 어. 네, 화장실 갔다 왔는데. 아, 그니까. 지각이다.
무슨
나.
<laughs>
8시 반에 일어났다가 9시에 다시 일어났어. 5분만 해야지 했는데
지각했구나. 지각자야. 오빠들 기다리고 있어.
근데 집에서 제 모습 보는 것 같네요, 우리 성준이가.
<laughs> 나도 그런데.